안녕 여러분, 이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썸네일에서 보고 오셨다시피 마스카라를 하지 않은, 아이 메이크업을 거의 하지 않은 내추럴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제가 요즘에 강제적으로 그런 메이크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썰을 풀면서 오늘 신상들 사용도 해보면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지금 세수를 몇 시간 전에 했어가지고 간단하게 토너 패드로 닦아줄게요. 제가 요즘에 롱폼 영상을 많이 못 올렸었잖아요. 그 이유도 오늘 이 메이크업을 하는 이유와 동일하거든요. 다음은 제가 너무나도 잘 쓰고 있는 이 헤이네이처 토너 뿌려줄게요. 이게 보습력이 좋아가지고 두 번 정도 뿌리고 앰플 사용하지 않고 바로 넘어갈 거거든요. 이거 봐요. 지금 제 얼굴에 이렇게 수분광 도는 거 보이죠? 한 번만 뿌려도 수분 보습감이 장난 아니에요. 리뉴얼 되고 나서 진정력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진정 처돌이로서 요즘에 제가 너무 애정하는 템이거든요. 심지어 제가 또 오늘 딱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또 피부가 촬영하라는 거예요. 귀신같이 알거든요. 촬영만 하려고 그러면 깨끗했던 얼굴에 갑자기 막 뭐가 올라와요. 그래서 오늘도 보면은 여기 볼이랑 이마에 갑자기 트러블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이 토너를 화장솜에 적셔서 팩을 해줬는데 그랬더니 지금 조금 진정이 됐어요. 마지막에 영상 보여드렸을 때가 반 이상을 썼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진짜 거의 다 썼어요. 제가 진짜 요즘에 얘를 찐템으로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많이 추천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헤이네이처에서 그거에 응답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총 10분께 이 헤이네이처 토너를 선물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저처럼 트러블이 고민이신 분들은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다 보시고 이벤트까지 참여하셔서 이 제품 꼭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게 보습감이 충분하기 때문에 크림 뛰어넘고 바로 선크림으로 넘어가 볼 건데 요즘에 또 여름이라 선크림 되게 많이 출시되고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잘 쓰고 있는 신상 톤업 선크림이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요거거든요. 하나는 후니언님이 개발한 미샤 톤업 선 제품이고 다른 하나는 선크림 맛집인 셀퓨전씨에서 이번에 잡티 토닝 선스크린이 이게 리뉴얼된 건가? 아무튼 새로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거 둘 다 괜찮아요, 여러분. 미샤 글로우 스킨 틴티드 톤업 선은 핑크빛으로 피부를 완전 맑고 뽀얗게 톤업 시켜주는데 이게 파데프리용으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바르면 커버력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피부 결을 완전 매끈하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얘는 뭔가 촉촉도 아니고 그렇다고 매트도 아닌 프라이머를 바른 듯한 느낌도 나는 피부에 완전 매끈한 결을 만들어주는 마무리감이더라고요. 근데 얘는 제가 조만간 유튜버 추천템 영상을 올릴 거여가지고 거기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오늘은 이거 써볼게요. 얘는 완전 라이트한 핑크 베이지 톤의 톤업 선 제품인데 수분 선크림처럼 제형감이 진짜 촉촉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바를 때 밀리는 거 전혀 없이 피부에 쏙쏙 잘 흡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얘 처음 발랐을 때 발림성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써보자마자 너무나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좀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얘가 이렇게 진짜 그냥 손으로 막 발라도 촉촉하고 매끄럽게 되게 잘 발려요. 그리고 얘가 이런 수분 선 제형이어가지고 톤업도 막 엄청 허옇게 되는 것도 아니고 되게 자연스럽게 착붙하는 느낌으로 살짝 뽀얗게 피부를 만들어줘가지고 메이크업 전에 딱 피부톤 밝혀주기에 쓰기 좋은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얘를 바르면서 저의 오늘 썰을 풀어보자면 제가 강제로 아이 메이크업을 못하게 됐다고 했잖아요. 왜냐하면 제 지금 오른쪽 눈 보이세요? 여기가 지금 살짝 붉죠? 눈을 감아보면 이게 더 잘 보이긴 하는데 여기에 염증이 갑자기 확 올라왔다가 나아지긴 했는데 그 자리에 상처가 그대로 이렇게 남아가지고 지금 이게 한 7주 정도 된 것 같거든요? 너무 안 없어지더라고요. 심지어 제가 최근에 메이크업을 아예 포기를 하면서 이게 좀 나아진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 선크림 마무리감 보면은 좀 쫀쫀하면서 매끈한 편이어서 피부에 이렇게 매끈한 광택감을 예쁘게 올려줘요. 그래서 메이크업 전에 써주면 또 이게 찹찹 잘 달라붙게 해준다는 거. 그리고 지금 제 피부톤 되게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완전 자연스럽게 톤업이 돼가지고 내 피부가 원래 이렇게 맑은 느낌? 얘 진짜 요즘에 제가 너무 잘 써주고 있어서 완전 추천드려요. 그리고 베이스는 티르티르에서 최근에 새로 나온 이 파운데이션을 써줄 건데 티르티르가 쿠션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컬러가 진짜 차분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15C호인데도 저한테 밝지가 않아서 VDR 파데 005 있죠? 완전 새하얀 거. 요거랑 반반씩 섞어가지고 사용을 해줄 거예요. 근데 진짜 이렇게 두 개 섞어서 써주면 얇게 발리면서 밀착력도 좋고 지속력도 진짜 좋아요. 요즘에 날씨 진짜 덥고 심지어 요즘에 습해졌잖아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렇게 두 개 섞어가지고 베이스 해주고 나갔었는데 유분기만 올라오고 진짜 그냥 깔끔하게 유지가 돼가지고 이게 진짜 파데 꿀조합이더라고요. 제가 VDR 파데를 단독으로 써봤을 때는 지속력이 사실 막 그렇게까지 좋다라고 느끼진 못했거든요. 약간 뭉치는 면이 있으면서 그냥 무난한 편이랄까? 티르티르 파데를 섞으면 지속력이 진짜 좋아져가지고 이것은 그럼 티르티르 파데가 좋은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얘가 세미매트랑 매트 사이 정도의 질감이어서 피부에 광택이 좀 잡히면서 이쪽이랑 이쪽을 비교해보면 이런 나비존 모공이 깔끔하게 커버가 싹 됐어요. 안 바른 쪽이랑 피부톤 비교해보시면 여기보다 진짜 자연스럽게 톤업이 살짝 더 된 정도? 그래서 이 정도의 톤업이 저한테 조금 자연스러운 편이어서 딱 반반 섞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진짜 티르티르가 쿠션, 특히나 그 주황색 쿠션이 진짜 좋거든요. 근데 제가 그 쿠션을 못 쓰겠는 게 오로지 컬러감 때문이에요. 저는 웜 톤이긴 한데 핑크 베이스가 잘 맞거든요. 근데 티르티르 베이스 제품이 전체적으로 C라고 하더라도 좀 노래요. 근데 약간의 회기가 살짝 더해진 느낌이어서 제가 그 쿠션을 13호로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전혀 밝지도 않고 컬러감도 안 맞다 보니까 오히려 피부가 진짜 칙칙해지면서 베이스를 발랐는데 오히려 피부가 더 안 예뻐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지속력, 커버력, 얇게 이런 거 다 마음에 드는데 컬러 때문에 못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17호에서 19호 정도의 베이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티르티르 파데는 진짜 제일 밝은 거 사셔야 되고 저처럼 핑크 베이스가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 아예 완전 새하얀 컬러의 파데랑 섞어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진짜 지금 제 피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까 선크림 바르고 났을 때 이런 피부 광택 있죠? 이걸 약간 속광 느낌으로 살려주면서 되게 얇은데 모공이나 블랙헤드도 지금 거의 다 커버가 잘 돼가지고 피부가 완전 깔끔해지지 않았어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느낌. 올 여름에 저는 이거 두 개 조합으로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컨실러도 이것도 아마 티르티르에서 새로 나온 것 같은데 지금 처음 써봐요. 한쪽은 스프레드, 한쪽은 스틱 타입의 듀얼 컨실러더라고요. 제가 솔직히 컨실러에는 조금 까다로운 편인데 얘는 어떨지 오늘 한번 발라보고 얘기를 해볼게요. 근데 일단 컬러는 노랗긴 하네요. 1N 컬러라고 하는데 그래서 좀 밝은 컬러기는 할 텐데 그렇게 또 밝진 않아요. 쫀쫀하기보다는 촉촉한 느낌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이걸 가져와 놓고 까먹고 안 발라버렸어요. 이게 피에 립 세럼이거든요. 메이크업 하면서 미리 발라두면 립이 되게 매끈해져서 좋더라고요. 신상은 아니긴 하지만 요즘에 잘 쓰고 있다. 아무튼 이 눈에 대해서 얘기를 더 해보자면 처음에는 완전 볼록볼록볼록하게 염증이 갑자기 한 네다섯 개가 확 올라왔다가 좀 수그러들었어요. 그래서 좀 나아지나 보다 했는데 이게 갑자기 하나로 좀 볼록하게 합쳐져가지고 붉게 올라오면서 뭔가 번지는 느낌으로 남은 거예요. 근데 제가 집에 안 연고가 이미 있어가지고 그거 바르면서 한 며칠 상황을 지켜봐야겠다라고 했는데 하필이면 그때가 4월 말 5월 초 막 이때여가지고 연휴가 있었어요. 그래서 좀 병원을 뒤늦게 가긴 했는데 처음에 병원에 갔을 때는 아, 이게 지금 염증이 지나가고 상처가 남은 거다. 근데 이 상처가 좀 오래 갈 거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얘를 최대한 커버를 하면서 화장을 하긴 했지만 화장하는 일수 자체를 좀 줄여야겠다. 그래서 제가 최대한 행사장 갈 일 있을 때 밖에 좀 꾸미고 나가야 할 때만 화장을 했단 말이에요. 촬영을 위한 화장도 진짜 급하게 꼭 찍어야 하는 거? 아니면 이제 약속이 된 광고건? 이런 것만 촬영을 하고 일을 잘 못했었죠. 제가 노력을 했는데 얘가 그대로인 거예요. 다시 병원을 갔는데 염증이 다 사라졌다고 했었는데 갑자기 막 눈 밖에도 눈 안에도 염증의 상태가 굉장히 안 좋다. 약간 겁을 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항생제 또 막 열심히 먹고 약도 열심히 발라주는데 또 그대로인 거지. 또 약 다 먹고 병원에서 염증이 이제 또 사라졌다. 그러면서 제가 처음에 병원 갔을 때 했던 말씀이랑 똑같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한 5주 정도 지나갔는데 이제는 좀 화가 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나름 노력을 하는데 약도 열심히 챙겨 바르고 있는데 얘는 낫는 느낌이 전혀 없고 그대로니까. 그래서 안과에 가가지고 이거 그대로라고 왜 이렇게 안 낫냐고 얘기를 했는데 아예 화장을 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안 그래도 좀 승이 난 상태에서 그 말을 듣다 보니까 아, 나 화장 안 할래. 이 상태가 된 거예요. 근데 그 시즌이 딱 올영세일 시즌쯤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올해 올영세일 때는 영상을 한 적어도 3개 정도는 올리고 싶었는데 화장을 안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되니까 촬영을 못해서 계획했던 롱폼 영상은 하나도 못 올리고 최대한 좀 얼굴이 안 나오는, 얼굴 촬영을 하지 않아도 되는 쇼츠 콘텐츠를 기획을 해가지고 쇼츠로라도 좀 매일매일 올리긴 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이거 컨실러 다 발랐거든요? 나쁘지 않은데요? 일단 제가 컨실러 발랐을 때 제일 싫어하는 뜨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밀착력은 제가 좋아하는 어바웃톤 컨실러만큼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중정도는 되는 것 같고 커버력은 완전 고커버는 아니에요. 얘가 좀 촉촉한 타입이라서 제가 좀 오랫동안 굳혀놓고 있었는데도 고커버까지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살짝 넓게 붉은기 올라온 부분에 고체 타입을 한 번 더 써볼게요. 얇게만 살짝 얹어주고 경계 풀어주고 있는데 오, 아까보다 커버력이 조금 더 올라갔어요. 지금 붉은기가 거의 다 잡히긴 한 것 같아요. 이건 일단 제가 좀 더 써보고 마음에 들면 영상에서 따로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눈썹은 집중해서 좀 빠르게 그려주고 파우더로 얼굴 전체적으로 얇게만 잡아줄게요. 이게 또 제 눈이 무쌍 같은 속쌍이어서 속눈썹 바짝 세워서 마스카라 했냐 안 했느냐로 얼굴이 완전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제가 눈꼬리가 이렇게 살짝 처진 눈이어가지고 라이너로 끝에 살짝 올려서 눈매 교정을 해주는 편인데 섀도우 포함 마스카라, 아이라이너 이런 걸 아예 못하니까 얼굴이 너무 밍숭맹숭해 보이잖아요. 또 아무래도 행사장 가서 사진도 찍는데 밍숭맹숭한 상태로 사진을 찍으면 또 안 예쁘게 나올 것 같고 자신감이 사라지는 거죠. 속이 굉장히 상했었는데 근데 또 아이러니하게 주변인들의 반응이 괜찮은 거예요. 큰 차이를 못 느끼겠다. 오히려 안 한 게 예쁘다. 막 이러는 거예요. 기분은 좋은데 나는 그동안 화장을 열심히 하고 다녔는데 안 한 게 더 낫다고 그러니까 뭔가 약간 아이러니해가지고 뭐지 싶기도 하고 물론 제가 또 시선을 돌릴 수 있는 방법을 찾긴 했거든요. 그래도 그런 말을 들으니까 제가 자신감이 이렇게 막 떨어져 있었는데 이게 조금 채워져가지고 눈화장 안 하고도 잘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찾은 아이 메이크업을 안 하고도 예뻐 보일 수 있는 메이크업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일단 저의 목표는 눈에서 시선을 좀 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저는 블러셔에 포인트를 줍니다. 블러셔를 코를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좀 넓게 발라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확실히 여기에 이제 컬러감이 싹 들어가면서 집중이 되다 보니까 눈이 조금 밍숭맹숭하더라도 커버가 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잘 쓰는 신상 블러셔는 이렇게 딱 두 개인데 어바웃톤이랑 하밍 신상 컬러. 일단 이 어바웃톤 블러셔는 외관이 이 컨실러랑 진짜 똑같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얘를 일명 컨실러 블러셔라고 부르는데 얘가 워터 버전, 커버 버전 두 가지로 나왔는데 둘 다 watery한 텍스처긴 해요. 근데 워터핏 제품이 훨씬 더 투명하면서 촉촉하게 올라오고 커버핏은 약간 파운데이션 질감처럼 조금 더 밀도 있게 올라와서 그래서 watery한 블러셔 대비 커버력이 조금 있는 제품이에요. 매트하진 않고 매끈한 피부결을 만들어주더라고요. 근데 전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워터핏보다는 커버핏에 손이 더 많이 가더라고요. 조색하기에도 되게 좋은 제형이어가지고 저는 또 얘를 단독으로 쓰기보다는 다 섞어서 써요. 그 다음은 또 하밍 블러셔. 이게 최근에 새로운 컬러가 나왔잖아요. 근데 이 새로운 컬러들이 완전 그냥 봄웜 찰떡인 코랄 컬러들이어가지고 저의 취향을 저격하는 컬러들만 나왔더라고요. 심지어 이번 신상 컬러에 펄이 살짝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진짜 펄이 거의 티가 안 나요. 좀 여러 번 쌓아서 바르다 보면은 이렇게 움직이면은 미세하게 반짝이긴 하는데 티가 거의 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기존에 하밍 블러셔 잘 쓰셨던 분들은 부담 없이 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아무래도 블러셔가 메인이다 보니까 둘 중에 하나만 쓰긴 좀 아쉬워서 둘 다 써볼 거거든요. 어바웃던 블러셔 중에서 제일 페일한 두 컬러 두 개를 섞어서 베이스로 깔아줄 거거든요. 이렇게 두 개를 섞어주면 완전 페일한 코랄 컬러가 나와서 라이트 톤한테 좀 착붙하는 컬러감이 나와요. 그래서 얘네를 이렇게 손으로 펴발라준 다음에 퍼프를 이렇게 퍼트려줘요. 얘네가 밀착력도 좋고 발색력도 좋아서 이거보다 조금 더 진한 걸 써주면 발색이 진짜 잘 올라와요. 그래서 얘는 좀 양 조절에 주의해서 써줘야 되긴 합니다. 그리고 발랐을 때 진짜 베이스 바르는 것처럼 뭔가 좀 불투명하게 커버력 있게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피부가 두꺼워지는 것까지는 아닌데 밀도감이 느껴져요. 언더에 자연스럽게 이어지게끔 눈 밑에도 이렇게 같이 발라주거든요. 얘가 흰기가 높기는 한데 얼굴에 붕 뜨지 않고 자연스럽게 착붙하면서 약간 살구 우윳빛의 컬러감으로 표현이 되거든요. 이게 또 코랄 컬러만 단독으로 사용하면 저한테는 살짝 노란기가 강해서 이렇게 페일 핑크랑 섞어서 발랐을 때 제 피부톤을 조금 더 잘 붙는 것 같더라고요. 피부가 매트하지도 그렇다고 촉촉하지도 않은 진짜 딱 이렇게 매끈하게 마무리를 해줘요. 대신에 얘가 커버력은 좀 있기는 해서 잡티 같은 거는 가볍게 커버를 해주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모공 커버력까지 있진 않아요. 파데로 가려놓은 이런 모공들이 이 블러셔로 올렸을 때 그 모공 커버가 살짝 벗겨지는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블러셔 바른 부분이랑 바르지 않은 부분이랑 모공 커버력의 차이가 살짝 느껴져서 그 경계를 조금 잘 풀어주긴 해야 돼요. 이 위에다가 하밍의 디어디어, 얘가 완전 이런 고운 파우더 입자의 블러셔잖아요. 그래서 이 위에다가 얘로 마무리를 해주면 블러셔의 지속력이 훨씬 더 높아진다는 거. 그리고 어바웃턴 블러셔가 잡아주지 못하는 모공 커버도 얘가 잡아주고 보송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확실히 생기가 좀 더 들어갔죠. 생기 있으면서 라이트함을 머금고 있는 이런 코랄 컬러여가지고 진짜 색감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블러셔를 가로로 바를 때 주의하셔야 될 건 영역인데 코 밑으로 떨어지면 안 돼요. 가로로 바르면 중안부가 짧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더 좋긴 하거든요. 대신에 이 코를 넘어버리게 이렇게 너무 넓게 발라버리면 오히려 중안부가 더 부각이 돼가지고 중안부 커버를 할 수가 없어요. 저도 보면은 지금 한 여기 정도까지만 발랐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한 콧망울 위쪽에 걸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옆도 옛날에는 이렇게 눈 옆까지 다 올려가지고 연결해서 바르기도 했었는데 이게 또 눈으로 넘어가면은 눈으로 또 시선이 같이 갈 것 같아서 같아서 저는 요즘에 딱 여기까지만 끊어서 발라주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딱 이 부분이 강조될 수 있게끔만 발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턱 밑에도 살짝 발라줍니다. 약간 같이 물든 느낌으로 이렇게 발라줘요. 확실히 이렇게 블러셔를 해주면 얼굴에 여백이 완전 다 펼쳐져 있었는데 여백도 잡히면서 눈에서 시선이 조금 돌려진다는 거. 그리고 제가 눈 위에는 못하지만 아래에는 뭘 할 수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노베브 진저 뮤트 컬러 이걸로 이렇게 뒤트임을 살짝 해줘요. 눈 삼각존 아이 홀이라고 하나요? 여기 파여 있는 데까지 다 채워서 발라요. 그러면 눈이 뒤에까지 이렇게 싹 트이면서 제 처진 눈꼬리가 살짝 보완이 되거든요. 그리고 절대 빼뜨리면 안 되는 게 애교살 음영. 애교살의 힘이 생각보다 큽니다, 여러분. 음영 넣은 쪽이랑 안 한 쪽이랑 확실히 다르죠? 훨씬 뿅 살아 보여요. 이 차이를 조금 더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만 계속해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컨실러로 한번 밝혀주고 에스쁘아 팔레트에서 요거랑 요거랑 섞어서 눈 앞머리도 트여줘요. 살짝 불그스름한 컬러를 썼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음영이 지면서 뒤에 사용했던 붉은 컬러랑도 컬러가 자연스럽게 이어지거든요. 이렇게 하면 약간의 앞트임 효과가 있어요. 이것만 해도 이쪽이랑 이쪽이랑 눈이 다르죠? 좀 라이트한 핑크 컬러 있죠? 이거 두 개를 섞어서 색감을 한번 입혀줘요. 컨실러를 살짝 노란기 도는 컬러를 했기 때문에 핑크를 올려도 약간 코랄빛으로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컬러가 그렇게 동동 뜨지 않는다는 거. 이렇게 컬러감을 싹 입혀주고 펄은 또 팔레트를 바꿔가지고 이 펄을 쓸 거거든요. 왜냐면 아까 그 핑크 팔레트에 있는 펄은 pinkish한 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살짝 컬러감이 뜨더라고요. 그리고 이 펄이 조금 더 영롱해서 이걸 썼을 때 훨씬 더 포인트 되면서 예쁘다는 거. 개인적으로 저는 너무 심오한 펄보다는 이렇게 살짝 반짝임이 조금 있는 영롱한 느낌의 펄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애교살 메이크업 한쪽, 안 한 쪽을 비교해보면 애교살 메이크업만 해줬을 뿐인데 훨씬 밍숭맹숭함이 사라지면서 눈이 조금 더 또렷해졌죠. 이래서 애교살 메이크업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반대쪽 눈도 빠르게 해주고 왔고요. 그리고 다음은 하이라이터인데 뮤드에서 드디어 여러분 하이라이터가 각을 잡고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예쁘다는 거. 제가 제일 잘 쓰는 컬러는 이 두 가지인데 라이트한 핑크빛이 올라오는 발레리나, 베이지랑 코랄빛이 예쁘게 섞인 세레나데. 얘네가 또 펄감이 너무 과하지도 그렇다고 너무 자연스럽지도 않아서 자기가 원하는 만큼 정도 조절을 해서 하이라이팅을 해줄 수 있거든요. 일단 눈 앞머리는 이 핑크빔 여기를 딱 포인트 색감이 들어가게끔 하이라이팅을 해줘요. 평소에는 이 눈 앞머리 하이라이팅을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었는데 요즘에는 눈이 심심해 보이지 않게 얘를 꼭 해주고 있어요. 얘가 색감이 이렇게 과하게 올라오진 않아가지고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속에서도 되게 착붙하거든요. 그리고 코는 베이지 컬러로 톡톡 이렇게 찍어줄게요. 얘가 약간 핑크 코랄빛이 느껴지는 빔이 있어가지고 이런 코랄 톤의 블러셔랑 컬러감도 되게 잘 이어지거든요. 이렇게 눈 앞머리랑 코랑 컬러감을 살짝 다르게 넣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게 또 나만 아는 포인트일 수는 있지만 컬러감을 다르게 써줘가지고 다채로움을 좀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마스카라, 라이너 다 없이 언더 메이크업만으로 아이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가 있다면 앞머리인데요. 앞머리를 내려서 이 상처를 살짝 가려주고 앞머리를 덮으면 이 위에가 살짝 덮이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조금 더 잘 보이기 때문에 시선이 분산이 돼가지고 거의 생 눈이긴 하지만 밍숭맹숭함이 조금 줄어든다는 거. 지금은 제가 이렇게 다 머리를 까고 있어가지고 덜 느껴지시겠지만 intro outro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발랐던 립 세럼을 이렇게 닦아내주고 입술이 너무 매끈매끈해졌어. 커버를 해준 다음에 립은 요즘에 제가 잘 쓰는 신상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추려서 가지고 왔는데 이 두 가지는 광택이 완전 팍 올라오는 립이라면 얘는 좀 자연스러운 광택감의 제품이에요. 클리오 볼륨메이트 글로스는 점도가 완전 높은 글로스 제형이라 광택감이 정말 예쁘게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얘가 또 플럼핑 기능도 살짝 들어가 있어서 얘를 바르면 입술이 완전 탱글해져요. 그리고 제가 제일 잘 쓰는 컬러가 이 코랄 컬러인데 완전 봄은 찰떡이라는 거. 그리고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펜던트 같은 경우는 쇼츠로도 추천을 해드렸던 제품인데 얘가 매트 타입, 글로스 타입 두 가지로 나왔거든요. 근데 저는 이 글로스 타입의 광택감이 너무 예뻐서 글로스 타입에만 거의 손이 가는 것 같아요. 완전 후루룩 녹는 밤 타입의 제품이라 글로스 못지않을 만큼 입술이 완전 탱탱해져요. 그리고 발색감도 어느 정도 잘 올라오는 편이어서 따로 컬러감 더해줄 필요 없이 얘네만 발라도 립을 예쁘게 바를 수 있어요. 근데 얘네가 착색력까지는 아닌데 입술에 발랐을 때 밀착력이 있어서 그런지 뭘 먹어도 립이 싹 지워지는 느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컬러 지속력도 좋아서 제형 대비 지속력이 진짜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은 제일 신상인 진토 앨리스 컬렉션의 제품인데 얘도 글로스, 매트 두 가지 타입으로 나왔는데 저는 글로스 타입만 가지고 있어서 글로스 타입 위주로 설명을 해보자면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감이 있어서 하나만 사도 되게 다양한 컬러감을 get할 수 있더라고요. 근데 얘네가 퍼스널 컬러별로 세분화되어서 나와서 자기 톤에 맞는 컬러 찾기가 되게 쉬운 편이었어요. 얘는 후루룩 녹지 않는 좀 단단하면서 쫀쫀한 밤 타입이라 발색력이 조금 약하면서 광택력도 훨씬 자연스러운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뭘 쓸 거냐 살짝 고민이 되긴 하는데 두 가지 정도는 보여드리고 싶어서 클리오랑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두 개를 쓸게요. 일단 베이스로 클리오 제품을 발라줄 거예요. 얘가 이렇게 글로스인데 컬러 밀도가 되게 높아가지고 발색도 되게 잘 되거든요.
보통 이렇게 광택감이 빡 올라오는 글로스는 발색력이 너무 약한 경우가 좀 많잖아요. 근데 얘는 컬러 발색까지 잘 된다는 거. 그리고 얘는 진짜 광택이 미쳤어요. 그리고 포인트로는 로즈잼. 얘가 살짝 진해 보이긴 하는데 또 막상 입술에 바르면 생기가 어느 정도 있더라고요. 살짝은 미지근한 로즈 컬러기 때문에 미지근한 느낌으로 립 바르고 싶을 때 손이 되게 잘 가요. 얘가 이런 컬러인데 입술에 올렸을 때 조금 더 생기 있게 올라오는 게 뭔 느낌인지 알겠죠? 그리고 얘도 발색력이랑 광택감이 진짜 기깔나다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노 립 펜슬로 음영을 자연스럽게 잡아줄게요. 얘가 이렇게 완전한 음영 컬러까지는 아니고 베이지 브라운 컬러거든요? 자연스럽게 뭔가 퍼지는 듯한 느낌으로 음영을 잡아줄 수 있어요. 이렇게 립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 이거 진짜 이 탱글함이랑 컬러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오늘 이렇게 신상들을 사용해서 제가 강제로 어쩔 수 없이 하고 다니는 NO마스카라 메이크업이자 생눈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여러분 당분간 저의 이 밍숭맹숭한 얼굴에 좀 적응을 해주세요. 이 상처가 나을 때까지 이렇게까지밖에 메이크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드디어 뿌염도 하고 머리를 새롭게 커트를 해서 카메라로도 예쁘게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진짜. 아, 그리고 여러분 잊지 않으셨죠? 오늘 이 영상엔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가 있다는 거 야무지게 챙겨서 다 참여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